이시형 박사의 건강비법 아침 명상입니다. 이시형 박사의 건강비법 안, 어, 아침 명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십육 세 신경정신과 의사 이시형 박사는 매일 아침 명상을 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한답니다. 건강장수의 비결을 묻자 특별한 비결은 없다면서 대체로 규칙적인 생활을 한다고 했다. 기계적으로 시간을 맞추는 것은 아니지만은 대충 규칙적이라며 그중 중요한 것으로 스트레칭과 명상을 꼽았다. 아침 일찍 일어나 스트레칭과 명상을 삼십 분 정도 합니다. 그게 건강의 비결이라면 비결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그는 이시형 박사로 통, 어, 통하며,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신과 의사로 꼽혀왔다. 국민의사로 불리며 정, 어, 정신건강과 자기개발, 자녀교육 등에 관한 많은 베스트셀러를 출간하여 팔십육 세에 현재까지 여든여섯 권의 책을 썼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도 또 책을 한 권 썼습니다. 나이보다 훨씬 젊게 보이는 그가 제시한 건강 상식이 명상인 셈입니다. 어떤 명상을 하냐고 묻자 이시형 명상이라고 했는데 어느 틀에 매인 게 아니고 아침에 일어나면 우선 내 몸에 감사하고 발을 주무르며 명상을 시작합니다. 방과 부자를 편안하게 하면서 내 속으로 외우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걸 외우며 명상을 하죠. 그가 발을 주무르면서 속으로 묵상하는 구절은 수고했다, 고맙다, 조심할게, 잘 부탁해 라고 합니다. 수고했다, 고맙다, 조심할게, 잘 부탁해 라고 합니다. 하루의 생활을 하다 보면은 발이 제일 고생을 하니까 그런 말을 한다고 하는데, 발을 대상으로 했을 뿐이지 눈여겨봐야 할 것은 감사하고 고마워하며 조심하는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이다. 이 박사는 홍당무로 유명한 프랑스 소설가 어, 쥘르나르의 아침 묵상 기도를 어, 좋아한다고 합니다. 쥘르나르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며 이렇게 묵상했다고 합니다. 눈이 보인다. 귀가 즐겁다. 몸이 움직인다. 기분도 괜찮다. 고맙다. 인생은 참 아름답다.
이런 명상을 하고 난 뒤에 어, 이 박사는 감기 한번 안 걸렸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재 이시형 박사의 직함은 세 가지다. 세로토닌 문화원 원장, 힐리언스 선마을 총장, 한국원장 등 삼 단체가 모두가 명상과 관련이 있다. 건강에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생활 환경과 습관이죠. 당뇨, 고혈압, 암이 다 거기서 오는 것입니다. 식습관, 운동습관, 마음습관, 생활 리듬 습관에 대한 조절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국인은 감절 조, 감정 조절 능력 부족에 대해서도 에, 지적을 했는데, 한국인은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도로에서 보복 운전을 한다든지 국회도 노사분규도 모두 너무 감정적이죠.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면은 문화적 성숙도가 떨어지게 되죠. 이시형 박사는 예방의학을 지금 현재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서 병원에 가지도 가, 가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만들겠다 하는 그런 운동을 대대적으로 펴고 있는 분입니다. 높은 이상을 가지면 그것이 실현될 때까지 병도 늙지도 죽지도 않는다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외국에서 어느 문헌을 보다가 이 부분을 크게 깨달았다고 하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명상을 하면은 행복과 어, 사람의 뇌신경 물질이 많이 분비된다고 그럽니다. 세로토닌, 옥시토신이 그것인데, 에, 그래서 명상을 하는 것이 매우 어, 행복과 또 정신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어, 화병을 정신의학용으로 등재한 분도 이 말하면 이 박사께서 처음으로 한국 정신병에 화병이 있다 하는 걸 등재하신 분으로도 유명합니다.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은 할 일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시형 박사는 팔십육 세의 연세에도 불구하고 아주 건강한 이런 어떤 상태에서 예, 많은 활동을 예, 잘 해나가고 계시고, 책도 일 년에 한 권씩 쓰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에서 진짜 훌륭한 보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시형 박사의 건강비법 아침 명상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끝까지 어, 경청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꼭 구독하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